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효성중공업 면접을 보고 왔습니다. 제가 인적성 준비했던 방법이랑 면접 준비했던 방법들을 한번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서류 합격 발표가 인적성 검사하기 한 3일 전쯤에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결과가 나왔을 때는 책을 사고 그 다음 날부터 이제 책이 배달 와가지고 그 다음 날부터 이틀 동안 공부를 했습니다. 효성그룹 인적성 검사는 쉬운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산 책은 이 책이에요. 빠르면 하루 만에 다 풀 수도 있고 저는 이틀 동안 이 책과 그리고 유튜브로 공부를 했습니다. 짧은 시간 내에 많은 문제를 풀어야 하거든요. 8가지 분야로 나눠져 있어요. 근데 보면은 문항수가 30문항인데 제한 시간이 6분이고 이렇게 문제 수에 비해 제한 시간이 엄청 짧거든요. 그래서 제한 시간 안에 최대한 많은 문제를 풀어야 돼요. 근데 또 찍으면 감점이 있다고 해서 저는 풀 수 있는 문제를 우선적으로 풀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문제들을 개략적으로 훑어보면서 가장 쉬운 문제를 골라서 푸셔야 돼요. 저는 일단 이 책으로 인적성 준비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응용 계산력. 이거 응용 계산력은 저희 중고등학교 때, 아니 고등학교 때는 아니에요. 한 중학교 때 배웠던 개념들을 다시 복습하시고 빨리 푸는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추리력. 수추리력은 그 숫자의 규칙성을 찾아서 빈칸에 들어갈 숫자를 고르는 거입니다. 제가 연습을 할 땐 꽤 많이 맞춰가지고 이거는 한 반절 정도 풀 수 있겠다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저는 한 <laughs> 5문제? 몇 문제였냐? 20문제 중에서 한 5문제밖에 못 풀었어요. 근데도 합격을 했다. 그리고 진짜 마지막 여덟 번째는 창의력 문제인데, 창의력 문제는 이거 문제를 유출하면 안 돼가지고 제가 무슨 문제가 나왔는지는 얘기를 못 해드리지만 이 책을 사서 보시면 알게 되실 거예요. 만약에 어떤 상황을 주고 그 상황에 대한 자신의 생각 40가지를 서술하세요, 이런 거거든요. 저는 한 18개 정도 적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제한된 시간 안에 풀 수 있는 문제를, 쉬운 문제를 찾아서 골라서 풀어야 된다. 저는 한 거의 다 반절 아니면 반절보다 한 두 문제, 세 문제 정도 다 풀었거든요. 수추리력만 한 5문제 정도 풀고, 그러니까 한 전체 문제 중에서 반절만 푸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중요한 점이 컴싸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막 농도 문제 막 계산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얇은 컴싸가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얇은 컴싸로 연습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연필이나 볼펜으로 하는 것보단 좀 두꺼워서 자리 공간이 아주 넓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만약에 조금 복잡한 문제라면 식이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컴싸로 연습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컴싸 좀 두꺼운 거 가져가셔도 시험장 가면은 인사 담당자님들이 이거 좀 얇은 컴싸를 주세요. 근데 저는 이거 그 뭐지? 모나미 아데나? 이걸로 풀었거든요. 이거가 제일 그나마 얇아요. 그 빨간색 있고 검은색 있는 컴싸는 엄청 두껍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이소에서 이거, 다이소 가면 컴싸 있으니까 이걸로 꼭 사서 연습해보세요. 그리고 제가 오늘 면접을 보고 왔잖아요. 일단 면접의 방식은 자기소개하고 PT 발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질문들을 주셨습니다. 저는 신입으로 지원을 해가지고 그 자소서 내용을 기반으로 많은 질문을 주셨어요. 제가 자소서를 한 4가지의 경험으로 꾸렸는데 각각의 경험에 대해서 깊게 질문을 하셨습니다. 제가 저번에 찍어놓은 영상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좀 더 보충 설명을 하자면, 일단 면접실은 제가 살짝 그려봤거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여기 면접관 세 분이 이렇게 앉아 계셨고, 제가 그 책상을 가운데 두고 제가 여기에 앉고, 저의 뒤에 화이트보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PT 발표할 때 화이트보드 필요하면은 쓸 수 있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들어가서 그 PT 하기 전에 그 목차를 좀 적어뒀습니다. 그리고 제가 본 면접장은 면접관님들과 저의 사이가 매우 가까웠어요. 한 1m, 1m 정도, 한 1m 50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이렇게 좀 눈 마주치기가 조금 약간 부담스러웠다고 해야 될까? 그럴 정도로 좀 가까웠었습니다. 그리고 그 면접관이 세 분 계셨는데 두 분은 실제로 제가 만약에 입사를 하게 된다면 같이 일할 두 분이라고 하셨고, 나머지 한 분은 임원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무자 두 분은 실무에 대한 걸 많이 물어보셨고, 그 임원으로 추정되는 임원분은 인성을 많이 물어보셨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면접장 가게 된다면 이제 PT 면접을 준비하게 될 건데, PT 면접에 이제 자기의 모든 것을 녹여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PT를 준비하다 보면은 자기소개는 안 시키겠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자기소개를 또 굳이 준비해 가야 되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기소개를 시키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면접 스터디도 했었는데 다른 분들도 그 면접 끝나고 나서 자기소개 거의 다 시켰다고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PT와는 별개로 자기소개도 꼭 준비해 가세요. 그리고 제가 지원한 직무는 영어 능통자 우대라고 써 있었었거든요. 영어로 소통해야 될 때가 많은데 혹시 영어 잘하냐 물어보시고, 그래서 그러면 영어로 자기소개 한번 해봐라 해가지고 저는 다행히 자기소개를 준비해 가가지고 영어로 잘 얘기를 했습니다. 인성 질문들은 제가 자소서에 정교회장이랑 뭐 회장, 부회장 경험이 많아서 리더십이 뛰어나다고 썼었는데, 그래서 면접관 분이 혹시 안 따라오는 사람은 어떻게 했냐 뭐 이런 거 질문 주셨고, 그리고 제가 면접 준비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게 뭐였냐면은 그 job description이라고 해야 되나? 그 직무에 대한 설명이 없어가지고 좀 힘들었거든요. 왜냐면은 제 직무, 그 공고에 나와 있는 제 직무, 제가 지원한 직무 이름이 변압기 차단기 신재생 등 설치 공사, 컴마 자재 구매 및 SCM 관리라고 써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대하는 전공은 토목이나 건축이나 전기, 기계. 이게 이 직무에 대한 설명 끝이에요. 홈페이지를 아무리 뒤져봐도 뭐 이 직무에 대한 설명이 완전 간략하게 나와 있고 자세하게 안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변압기 차단기 설치 공사에 초점을 맞춰야 되냐? 아니면 자재 구매 및 SCM 관리에 초점을 맞춰야 되냐? 아니면 둘 다 균형을 맞춰서 둘 다 균형을 맞춰야 되나? 이걸 좀 고민을 했었는데 그 우대 전공이 토목이 제일 먼저 써져 있어가지고 변압기 차단기 신재생 등 설치 공사가 메인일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공부도 많이 해가고 했는데 사실 가서 면접장을 가서 면접관님들 보니까 자재구매 부서 실무자 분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 설치 공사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이 없고 뭐 변압기, 차단기, 신재생 뭐 이런 거 우리 효성중공업 제품들 아니야 뭐 그런 거 전혀 물어보질 않았어요. 그냥 자재 구매에서 중요한 소통 능력?
협업 능력, 그리고 뭐 리더십, followership 이런 걸 많이 질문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면접 스터디 하면서 다른 분들도 이 job description이 없어가지고 자기가 도대체 어떤 역량에 초점을 맞춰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일 준비하는데 초점을 어디에다 맞추는지가 제일 어려웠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은 11월 달에 찍고 있거든요. 사실 떨어졌어요, 효성중공업에. 그래서 이번에 다시 또 지원을 하긴 했는데, 네, 어떻게 될진 모르겠고, 그냥 뭐 인적성하고 면접 이런 식으로 봤다 이렇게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